문득 보고 싶어진 밤.
나는 그때 고등학교 때 그때 첫 저작권 등록을 했으니까 그때 12만 얼마가 들어왔었거든요.
오, 많이 들어왔다.
말이 안 와, 진짜.
그거 한 곡에. 근데
근데 고등학교 때 그 돈이면은 또
그걸 딱 쳤다 받으니까 그때는 뭐 핸드폰 이걸로 뱅킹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 ATM기 들어가서 내 카드 넣고 얼마 얼마 있나 이렇게 보고 그랬었는데 딱
통장
그래서 몇 년도죠, 그때가?
그 14년도
너무
14년도.
네.
그땐 폰뱅킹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첫 달에 그렇게 딱 발매되고 그걸 딱 찍히고 다음 달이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달에 수지님이 그 미스에이 그 수지님이 인스타그램에 그 노래를 캡처해서 올려주신 거예요.
응. 아,
은혜를 받았구나.
네. 막 좋아요도 막 엄청 많이 찍히고 이거 보고 막 친구들도 막 연락 오고 떼부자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고 있었는데 살 거 막 생각해두고 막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다음 달에 반토막이 난 거야. 그래서 아 이런 거구나.
제 첫 달이.
너무 그런 유혹에 빠지면 <laughs> 안 된다.
처음에가 짭짤하구나.
근데 그때는 또 그게 있었어요. 어플로 불법 다운로드하는
아, 그게 어플이 많았지.
아,
아,
그때는 그게 또 많았어가지고.
그지. 옛날에는.
저작권에 대한 인식이 거의 없었으니까 그 당시엔.
그래서 그런지 팬분들이 곡을 하나 하나 들어주시는 게 진짜 값진 거라는 걸 크게 깨달았어요.
먼저.
한 명이라도 들어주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저는 친구 카페에서 이런다가 이러면 당장 내 노래 틀어줘요.
너나 플레이리스트.
누가 틀었다 하면 너무 고맙다고 제가 막 오히려 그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또 그래서 이걸 계속 안 좋은 점이라 얘기하지만 장점이라 하면 우린 아직 꿈을 꿀 수 있다.
<laughs> 울지 말고.
뭐야.
<laughs> 우린 아직 목표가 있다.
우는 거 아니죠? 휴지.
그런 넷이 모이니까 <laughs> 너무 공감대가 생긴다.
가야죠. 계속
네.
근데 이제 그 이제 주변에 작곡가 친구들이 많이 다 있잖아요.
버텨야지 뭐.
잘 버는
아, 네.
네.
친구들도 똑같이 근데 느끼더라고. 그 꺾이는 거에 대해서.
음,
내가 히트곡을 내서 말도 안 되게 큰 돈을 받았는데 이게 히트곡을 내가 낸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운도 필요하고 음악하는 사람이 안정적으로 보이는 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참.
저는 그래서 진짜 이 저작권 수입이라는 거는 보너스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수입으로 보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나는 일을 똑같이 하는데 곡비로 나는
음, 그지, 그지.
음, 음.
생활을 해야 되고, 저작권료는 그냥 내 일한 거에 대한 인센티브 같이 그렇게 느껴야지 이게 생활이 되지.
어?
곡비 저작권료 이렇게 들어왔다고 혹시 나 일 좀 덜해도 되겠네? 이래버리면은 그게 진짜 그게 위험해지는 것
안 돼. 맞아, 맞아.
그래서 경제적 얘기하면 진짜 밤샐 것 같긴 하거든.
같아요.
그래서 경제적인 이걸 얘기하고 싶은 이유도 전 몰랐는데 대본에 써주셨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아, 월척이다 이러고. <laughs> 그래서 제가 막 이걸 얘기하고 싶던 이유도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는 직업들이잖아. 연예인도 그렇고 작곡가도 일 많이 한 다음에 많이 벌 거라 싶고 오빠도 A&R가 연예인들과 일하면 또 그런 것들이 있잖아.
많이 많이 번 줄 알고.
그래서 저는 좀 내면의 얘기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많은데 좀 경제적인 부분 외에 가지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짧게 짧게 얘기해 볼게요.
다른 고민도.
이거는. 그래서 저는 약간 저의 고민이 늘 몇 년 동안 하는 고민이 좀 로시, 강주희 말고 로시라는 아티스트의 정체성에 대해서 계속 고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장점은 뭘까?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떤 걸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느낀 게 약간 로시로서의 필요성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람이지만 좀 매체라고 생각한다면? 그래서 그게 좀 고민되는 부분이어서 지금도 계속 제 자신에게 질문하고 있는 고민인 것 같아요.
정체성.
네. 음악적인 정체성이 제일 크긴 하죠.
음.
아, 음악적인 정체성도 그렇고 뭔가 그런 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런.
그 생각을 많이 안 해봤네. 그러니까 뭔가 음악 정체성은 딱 그런 거였어요.
오.
내 이야기를 담아보고 싶고 남들의 고민, 남들이 생각하는 공통점을 제가 서로가 공감하는 것들을 음악에 담고 싶고 이거는 늘 생각했는데 근데 그건 있어요.
음.
뭔가 가수로서의 이유가 이게 나를 위해서 했다고 이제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왜냐면 나만 있었으면 빨리 무너질 텐데 저를 계속 있게 해주는 건 팬분들이잖아요.
그쵸.
들어주시는 분들.
음.
그래서 이제는 그분들 마음을 읽어주는 게 목표가 됐고 제가 어쨌든 크게 막 유명하진 않지만 저의 행동 하나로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 생각이 크고 그래서 그게 저의 가수의 존재의 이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죠. 그죠, 완전.
아, 이게 정체성인가 그럼?
근데 그쵸. 근데 고민해서 시작했지만 해답을 찾은 느낌이네.
<laughs> 그러네.
이 안에서 지금.
어, 어.
<laughs>
흐름이 이렇게 가버렸어.
그래서 이 안에서 음악적인 장점을 계속 찾는 게 목표입니다. 나의 제일 매력적인 부분이 무엇일지.
그래서 남들과 다른 내가 잘하는 거 무엇일까 찾는 게.
음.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
근데 그게 모든 음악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음악 옆 하는 사람 옆에 있는 이제 스태프들도 내 아티스트가 제일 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를 근데 본인이 모를 때가 있어요.
맞아. 저는 그래서 주변한테 많이 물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게 뭐야? 이러면서. <laughs>
완전 필요해요. 혼자 갇혀 있으면 어쨌든 거의 대부분 고이기 때문에 물어보고 의견 나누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자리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서로 나누고 오히려 이게 해답이 될 수도 있고 다시 리프레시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저의 고민은 이런 정도고 누구든지 다른 고민 계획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저도.
저는 글쎄요. 제가 사실 고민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오.
저는 사실 음악을 하는 게 너무 재밌고 제가 밤새서 막 하는 것도 좋아서 하는 거고 누가 막 얘기하면은
부러워.
너무 부러운데?
얘기하면은 뭔가 되게 생각나는 단어가 그밖에 없어. 막 지랄하네 막 이러는데 <laughs> 막 그러는데 이제 저는 제가 취미가 없거든요. 취미가 없이 사실 그냥 내가 일하다가 그냥 피아노 치는 게 취미고 기타 치는 게 취미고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 부르는 게 취미고
아,
부럽다.
지금 이게 재능의 영역인 것 같아.
그래서 다 음악 안에서 이러니까
맞아요.
이게
그래서 누가 볼 때는 되게 끊임없이 일을 하고 있는 건데 나는 그냥 내가 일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물론 이제 내가 하기 싫은 일들이 비중이 클 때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만 뭐 그 와중에도 뭔가 일하면서도 리프레시를 할 수 있고 사람들 일을 하다 보면 사람도 많이 만나니까 사람 만나면서 뭐 술도 마시고 맛있는 거 먹고 부작용으로 살이 좀 찌고 있지만 뭐 예, 행복합니다.
행복하다는 증거니까.
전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보다도 <laughs> 그러니까 전보다 뭔가 이제 눈에
할 말 없어졌어, 지금. 너무 긍정적이야.
좋다.
보이는 긍정적인 상황들 작품에 대해서도 뭐 이렇게 조금씩 뭐 인정받는 것들도 막 한두 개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음,
그지? 그게 원동력도 되고.
그게 그래서 더 하고 싶은 그게 생기는 거야.
아, 그것도 맞는 것 같아. 좀 눈에 보이는 걸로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 거 있잖아요.
음,
크죠?
오빠가 만든 거에 대한 알아주는 사람들. 어.
댓글과 이제 칭찬과 사랑.
음,
그때는 내 자신이 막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게 오빠는 그거를 통해서 얻으려고 노력도 하는 것 같고.
또 그러기까지 오래 해왔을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막 고민들이 지금이 없는 거지. 예전에는 되게
그지, 그지.
음,
많았었는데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좀 쌓이다 보니까 이제야 뭔가 좀 드러나는 느낌인 거지.
음,
좀 행복한 상태.
요즘은 그래도 옛날에는 아, 나 잘하고 있는 걸까? 이거였다면 지금은 아, 잘하고 있는 것 같다.
응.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오,
저는 그래서 부럽기도 하고, 옆에서도 많이 보고 배우게 되고,
부럽게.
음.
그런 마인드를 갖고 싶고. <laughs> 정말 저도 취미가 없거든요. 취미가 아예 없어서.
음,
아, 그래요?
네, 아예 없는데 음악을 취미로 하기에는 일로 생각이 들 때가 있으니 그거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저는
음.
음.
한번 저도 음악을 취미로.
맞아.
<laughs>
그건 있어. 근데 제가 음악을 못 들어요.
아,
응, 응.
아, 듣는 게
어,
그게, 맞아요.
일.
그러니까 그게 슬프잖아요.
어. 그러니까 음악을 취미로 그냥 재미로 음악을 좋아서 못 듣고 다 뭔가 이제
그러니까.
레퍼런스가 되고.
응.
레퍼런스가 돼버리고 이거를 분석을 해버리게 되니까 음악을 그냥 온전히 듣고 즐기고 이게 안 되더라고.
이 소스 이거 뭐지? 따와야지 막 이렇게 하고
맞아. 그럼 저희가 뭐 음악에 대한 직업의 장단점들과 뭐 이런 거 얘기를 했잖아요.
편하게 했죠.
고민들도 너무 다 편하게 다 얘기해 주셔서 고민에 대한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젠 우리가 어쨌든 어떻게 이 직업을 시작했는지, 음악을 시작했는지에 대해 얘기를 나눴으니까 이게 우리의 어릴 적 꿈들이잖아요. 그죠?
그쵸.
그래서 음악을 함으로써의 좋았던 일화들.
음악하기 잘했다.
응.
저는 방송 나오고 나서 어머님이 막 제 자랑을 이렇게 한 적이 없었는데 형이랑 같이 이제 식당에 가서 그때 뭐 무슨 이렇게 뭐 특별한 날이어서 갖고 이렇게 오마카세 집을 가서 갑자기 대뜸 그 이제 셰프님께 싱어게인이라는 걸 보셨냐
음. 아.
<laughs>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머니 그런 성격이 전혀 아니거든요.
오.
음.
그럼 더 그랬겠다.
그래서 되게 속으로는 울컥하고, 아,
놀랬겠다.
겉으로는 어떻게 하셨어요?
겉으로는 아, 그러지 말라고 왜 주책이냐고, 아,
<laughs>
<laughs>
<laughs> 갑자기 무슨 얘기냐고 했죠. 근데 되게 감사했어요. 아, 그래도
자랑스러운 아들이
맞아요.
네, 자랑스러운 아들이구나.
되었군.
그때 되게 그런 걸 느꼈죠.
좋다, 좋다. 훈훈하다, 이거.
또 있으신지.
저는 A&R로서 이제 앨범을 많이 내잖아요. 근데 앨범을 기획하고 아티스트랑 같이 얘기해서 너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나는 이런 걸 제안하고 이런 거 해서 그게 집합체잖아요. 근데 그 앨범을 통해서 팬분들이나 그냥 일반적으로 듣는 분들이 그 의도를 알아채고 감동받거나 위로받았어라는 말을 들을 때 우와, 나도 이렇게 행복한데 그럼 이
아, 제일 좋죠.
음.
노래 부른 가수나 작곡가나 이런 사람들은 또 얼마나 행복할까. 그러니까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누군가의 삶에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다라는 게 되게 행복했던 부분인 것 같고, 이거는 아주 가벼운 이야기로는 이제 공연 같은 거 초대받아서 갈 때 <laughs>
아, 맞아.
<laughs> 그거 기분 너무 좋아.
이거 최근에 또 한번 느꼈잖아요.
아, 뭔지 알죠.
<laughs> 나도 이제 저도 이제 가수를 하다가 이제 이거를 내려놓은 건데 주변에 아직 가수인 친구들도 있고 이제 작곡하면서 음악하면서 알게 된 가수 동료들이 있고 너무 잘 나가고 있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간혹 이렇게 같이 지내다 보면은 길 가다 알아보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뭐이라.
그럼 난 내가 뿌듯한 거야.
우와.
맞아, 맞아.
나 너가 알아보는 사람이랑 같이 술 마셔. <laughs> 이런 거 재밌어.
완전 공감해.
그래서
어쩐지 맥주 먹다가 다 친구들이랑 오빠도 있었고 저도 있었는데 누가 알아봤어요. 하필 그런 데서만 알아보더라. 그래서 알아봤는데 신나게 찍어주는 거. <laughs>
나도 그래. 이게 진짜
그런 거 기분이 좋아.
되게 따뜻한 마음이다.
내가 기분 좋아.
그런 것들이 있군요. <laughs> 저도 장점
<laughs>
네, 음악하길 잘했다 하신 선.
그냥 가볍게 얘기하면 무대 설 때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처음에는 긴장도 너무 하고 아, 나 어떻게 이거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아, 이러면서 왜 가수를 해 이런 것도 힘들어하는데 하는데 막상 올라가면 돌변해버리잖아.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안 나오던 목이 무대 서니까 나와. 그러니까 거기서 에너지를 너무 크게 받고 저를 보면서 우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오.
제 노래를 들으면서. 근데 저도 울컥을 하죠, 부르면서. 그래서 그러면서 아, 내가 가수가 된 이유였구나.
음.
그래서 하길 잘했다. 그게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느끼게 돼요.
그때 되게 감동 오죠, 뭔가 내 노래 듣고 울고 있다.
음.
맞아요.
이게 connecting이 된 거잖아요.
네.
진짜 마음 같으면 집에 데려가고 싶은 거예요.
<laughs>
<laughs> 자축 얘기
밥이라도 먹이고 싶고 막.
그래서
들어주고.
저 너무 감사해요, 그런 게.
나 유일하게 내가 가수를 아까 얘기를 했던 게 가수를 포기했는데 이거 미련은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작곡가가 너무 좋고 내가 지금 하는 게 너무 좋은데 유일하게 진짜 부러운 순간이 무대할 때.
아, 그치.
아 나도 뭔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사실 관종이거든요.
음.
완전요.
네.
팟캐스트 무조건 출연.
그래서 그런 거는 진짜 부럽더라고요. 이 사이즈에 상관없이.
음.
아까 말을 이어가자면 아까 꿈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어릴 적 꿈과 그래서 지금이 얼마나 접근해 있는지, 어릴 적 꿈과 지금이 몇 퍼센트 정도 이루어진 것 같고 앞으로는 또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저는 어릴 적에는 무조건 그냥 데뷔만 하면 TV만 나오면 되는 줄 알았기 때문에 어릴 적 꿈과는 90%는 근접했지만
음.
음.
그 앞으로의 꿈이 더 커지긴 해가지고 10년 뒤, 20년 뒤 막 쭉 그런 걸 생각을 한다면 계속 저는 저의 음악을 만들어서 로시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주고 싶고 나중에 연기도 하고 해보고 싶고.
아, 그래요?
네.
궁금하다. 연기하는 모습.
정말
이거 좀 이렇게 집에서 해보세요. 거울 보면서.
<laughs>
가끔 하죠.
아, 진짜요?
연기 레슨은 그래도 받아본 적은 있지 않아요? 안 해봤어?
안 해봤어요. 네.
오.
그래서 뭔가 궁금도 하고 내가 여기에 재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야 음악을 더 재밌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의 나중에 더 컸을 때 목표고, 싱어송라이터로서 더 큰 성장을 하는 게 저의 앞으로의 그거인 것 같고, 한 명 한 명. 그럼 어릴 적 꿈과 근접과 앞으로의 꿈.
아.
어릴 적 꿈과는 사실 지금 상황은 다르죠. 왜냐면 나는 노래를 하고 싶었으니까.
어릴 적에는
그리고 근데 지금 앞으로의 꿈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옛날에는 곡 파는 게 하나하나가 되게 목표였고 꿈이었는데 뭔가 어느 순간 곡 하나 셀링하고 뭐 이런 게 뭐 그렇게 큰일이 된 게 아니다 보니까 그 다음 이제 생겨버린 게 난 빨리 히트곡을 갖고 싶다.
아.
음.
그리고 히트곡을 내서 좀 나중에 좀 더 나중에는 내가 쓴 내 곡으로 그러니까 내가 부르지 않은 다른 사람들 준 곡으로 내가 내 공연을 열어가지고 뭐 비하인드를 풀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걸 해보고 싶어.
오, 이거 너무 멋있는데요?
내 공연을 열어서 남들 준 곡을 내가 부르면서 연주하고.
그러면 새로 시도하고 있는 게 있어? 그거를 위해서.
새로 시도하는 건 없는 것 같아. 그냥 계속 아 노래 연습도 저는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맨날 노래 연습하죠. <laughs>
저는 제 목소리를 좋아하거든요.
완전
오.
네.
자기애도 또 강해서 그것도 부럽다. <laughs>
<laughs> 전 제가 부르는 제 목소리를 좋아해가지고 남들 줄 때도 저는 데모나 음원 나오는 거 듣지만 생각나면 전 제 목소리의 데모를 항상
목소리가 좋으니까 노래 잘하고.
음.
듣고 뭐 그렇습니다.
평소에 무슨 노래 불러요? 연습할 때.
<laughs> 제가 이제
말해.
가장 최근에 부른 노래.
헤어지자 말해요? <laughs>
그거 잘하잖아.
어, 아니.
그거 잘하지. <laughs>
안 늘던데?
아, 궁금하다.
그 믹스 보이스
150번 들은 것 같아.
아, 궁금하다.
끝판왕 느낌으로
아니요.
맨날 또 부끄러워하는 게 어이없어.
<laughs>
깔아주면 부끄러워하는 관종이잖아.
응. 딴 거, 약간 이거예요. 작업하다 그 딴짓하고 이게 오빠는 피아노에 딱 앉아서 뭐 곡을 쓰는 게 아니라 그대 뭐 이거부터 해.
아, 진짜 너무 궁금해요, 근데 진짜. 안 되나?
아, 지금 잠겨 있어서 안 돼.
나중에. 나중에.
<laughs>
처음엔 웃겨요. 근데 이게 진짜 진지한 거였던 거야.
아, 근데 실제로 제가 이거를
이 반응이 더 웃긴데?
응.
부른 기간이 엄청 길거든요.
1년 반? <laughs>
발매된 시점부터 부르기 시작했으니까.
카피를 따로 하는 건 아니고 재미로.
아니에요. 그냥 재미로 계속 부르는 거야. 그냥 챌린지 같은 느낌으로.
근데 늘고 있잖아.
아니, 노래가 어렵잖아요, 이 노래가.
1mm씩 늘고 있어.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보면은 늘었잖아.
늘었어.
늘긴 했지. 근데 이게 한두 번 재밌는데 계속 들으니까 그리고 막 갑자기 피아노에 딱 앉아.
늘었어, 늘었어.
첫 키를 잡으면 아
그거구나.
첫 가사가 뭐죠?
헤어지 내가 외웠다니까. <laughs> 모르는 노래였어요.
벌스부터 불러요?
아, 저 보통 이제 후렴만 부릅니다.
아,
바로 그대
아, 너무 재밌다.
그러니까 안 듣던 노래인데 외웠어. 어쨌든 그런 노력을 하고 계세요. 나중을 위해.
꼭 공연해주면 좋겠어.
아, 근데 그거는 이제 내가 그런 노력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그 노래 부르는 게 즐거워서 그러는 거고.
음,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그냥 재준 오빠는
저는 제 어릴 때 꿈은 이거였어요.
그죠?
저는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음,
저는 라디오헤드 막 이런 밴드를 좋아했으니까 저는 크면 그냥 제가 락스타가 돼 있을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저는 글래스톤베리를 가고 막 그런 데를 서 있는 그냥 중학생 때니까. 지금은 정반대까지는 아니어도 그 꿈이랑은 좀 멀어져 있는 상태지만은 행복해요. 불행하지 않아서
음,
음.
꼭 내가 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면서도 최종 목표는 저는 얼마 전 오래되지 않았는데 꿈이 하나 생겼어요. 이제 저는 한국에서 만든 한국인 밴드로 빌보드 1위를 시키고 싶어요.
와.
되게 허황된 이야기긴 한데 그냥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서.
근데 이런 것도 이제 허황됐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어, 맞아.
그쵸?
옛날엔 이 말이 말하면 아, 뭔 소리한데
그니까,
네.
지금은 워낙 대단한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길을 열어놨으니 이제 그거를 잘 밟고 갈 수 있는 것만 찾아서 물론 절벽이긴 하지만은 올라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자신감이 들더라고요.
그니까. 너무 감사해요.
이제 좀 더 짬이 차서 잘 발굴을 해봐야죠.
너무 멋있어.
멋있습니다.
그럼 오빠는 꿈에 근접된 것과 앞으로의
네. 근접한 거는 2, 30%? 제가 앞으로 나갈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100% 만족하는 날이 올려나 싶지만 항상 기대치와 꿈이 큰 편이라서 계속 달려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맞아요.
꿈이 있다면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내가 자기 전에 좀 뿌듯하다, 이 정도로 살아내는 게 좀 꿈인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그게 쌓여서 한 달이 되고
네.
맞아.
1년이 되고 하는 거니까.
네.
뭐 다들 괜히 이러다가 갑자기 내가 진지해지니까 좀 어색해서 봐주세요.
왜요?
2화라서 제가 진행은 처음 해보거든요.
<laughs>
이 대화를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얘기들이 아, 이런 생각을 했구나.
음,
다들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멋진 꿈들인 것 같고 우리가 다 꿈의 자리에 앉아 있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 그리고 앞으로를 더 그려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제가 사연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분께 선물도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뽑은 추린 내용들은 저희 직업과 관련된 거를 그래서 사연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음,
그래서 각자 다는 못 읽으니까 짧게 짧게 읽으면서 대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재준 오빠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이거 딱 보자마자 제 질문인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2년차 직장인입니다. 요즘 들어 업무에 집중도 안 되고 일의 성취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보낸 건가 싶은데 <laughs> 앞으로 계속 이 직장을 다녀야 할지 일을 쉬어야 할지 혹시 로시는 일의 권태를 느낄 때 어떻게 이겨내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질문을 해주셨고 그래도 오늘 게스트분 많으니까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는 완전 그거 같아요. 완전 꺼버려요, 제 자신을. 하루 종일 자던가 <laughs> 정말 그냥 제 직업 생각 안 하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넷플릭스 보고 혼술도 좋아하고 저는 그런 식으로 하루 템포 쉬고 자기 일을 막 열심히 하다가 며칠 쉬면 간질간질해.
음,
음악 하고 싶은데 이게 드니까
맞아.
음.
그래서 좀 확 쉬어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거는 또 재준이 형 입장이
네.
직장인은 좀 다른 입장이죠.
그래서 이건 저의 의견이지만 직장인분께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나이가 몇 살이신지. 만약에 내가 20대 초반인데 2년 차다.
음,
그러면은 조금 그냥 쉬세요.
아, 그래서 좋을 때지. <laughs> 들렸어요.
그냥 쉬어도 세상은 변하지 않고 그 회사는 굴러갑니다. 쉬어도 되는데 좀 책임져야 될 게 많은 사람이다 하면은 쉬지는 못하죠. 쉬지는 못하는 대신 오늘 이 쓰레기 하나 치우기 이런 것처럼 업무에서도 되게 자잘한 성취 하나하나를 다 써보고
음,
음,
다 못해도 되잖아요. 그냥 오늘은 캘린더 정리하기 이런 것만 해서 하나하나만 성취해도 그게 분명히 저는 긍정적인 효과로 올 거라고 생각이
아, 그게 맞아, 맞아.
음.
들어서 그렇게라도 이겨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리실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laughs>
그러면은 퇴사하고 여행 떠나세요.
직접 경험해 보셨잖아요.
제가 퇴사하자마자 바로 항공권 끊고 준비해서 바로 유럽 한 달 아이슬란드로 갔다 왔거든요.
아,
근데 그 원동력으로 아직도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리면은 떠나라.
음,
<laughs>
음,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빠가 직장인으로서 얘기해 주시니까 이게 더 신뢰가 갈 것 같고요.
음.
이제 두 번째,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자습을 하다가 제가 통기타로 트로이 시반님의 유스를 부른 게 있었어요. 네, 그때부터 팬이 되셨다고 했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분의 고민, 음악을 좋아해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고등학교 동창 친구들과 밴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겨울이 다가오기도 하고 평소에 목이 자주 가는 것 같아서 고민 좀 있어요. 음색 여신 로시님만의 목 관리 비결과 목풀기나 노래하실 때 하는 루틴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건 제 고민이에요.
음, 아,
저는 좀 오래 노래를 해서 그런지 어릴 때부터인진 모르겠지만 요즘은 말할 때도 지금 허스키 하잖아요.
음.
음.
말할 때 금방 나가고 노래도 오래 하면 그렇게 되긴 해서, 그래서 제가 요즘 조심하려고 하는 거는 그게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 있잖아요.
아, 최악이잖아요, 성대 쪽에는.
아, 그거 크죠.
그게 어릴 때 달고 살긴 했는데 이게 만성이 돼버리고, 그리고 저도 맵고 짠 거 좋아하고 밤에 먹고 자고 술, 커피 이런 것들이 또
음.
완전.
역류에 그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걸 어쨌든 끊거나 줄여야 되고.
네.
관리 비법 있나요?
관리요.
형이 꿀성대야.
목소리 너무 좋으시던데.
어, 그,
관리를 막 특별히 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제 첫 단콘을 해보고 나니까 해야겠다고 좀 느끼고 이제 하려고 하는 것들이 어떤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냐면 그냥 무조건 일단 다 아시는 거죠. 물 자주 먹기.
음,
그거 중요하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취미로 하시는 것 같은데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게 노래할 때 그냥 바로 불러버리세요.
아, 준비 운동 안 하고 목 안 풀고.
네.
음,
그러니까 우리 런닝하거나 근육을 급하게, 네, 많이 쓰는 운동할 때 스트레칭 해야 되는 것처럼 스트레칭 시작하기 전에 하고 쿨 다운 시키는 것도 그게 진짜 큰 것 같아요.
스트레칭처럼.
음.
그때만 좀 잘 해주시면 노래하실 때 목이 덜 가지 않을까.
정확하게 보신 것 같아요. 취미생 분들이 목 풀고 노래하는 건 저도 본 적은
맞아.
맞아.
없어가지고.
바로 노래방 가자마자
네.
나도 바로 그대
그대.
<laughs>
<laughs>
아, 진짜 궁금해요.
이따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 정도 있고, 세 번째 사연. 이건 각자 얘기해 보십시오. 저도 궁금하거든요. 블루밍 5년차 22살 학생입니다. 저에게 상담받고 싶은, 로시님께 상담받고 싶은 고민은 팟캐스트 제목이랑 비슷한 잠이 오지 않아서 고민이에요.
음,
계속 패턴을 바꿔보고 자는 위치, 자는 자세 다 바꿔보고 그러다가 다시 휴대폰을 보고 안 보고 반복하고 누구나 똑같죠. 그러면서 벌써 1시간이 지내 있고 또 다시 피곤하다고 생각하고 눈을 감으면 잠이 안 오고, 그래서 요즘 수면 패턴이 왔다 갔다 해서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그러면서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생긴다고 하시고, 그래서 저한테 비슷한 경험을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다 공감할 것 같아요.
음,
자기 전에 무조건 핸드폰, 쇼츠,
그죠.
음,
이것만 봐야지, 이것만 봐야지. 너무 재밌어. 계속 보다가 눈을 감으면 이제 그 고민들과 잡생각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과거 몇 년 전도 갑자기 떠오르고 저는 그래요.
맞아. 자기 전에 들을 수 있는 노래를 발매해 주세요. 더. 네. 약간 그거 전문으로.
이 팟캐스트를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저희가 1시간 넘게 떠들고 있기 때문에 주무시기 전에 한번 이거 들어보는 거 어때요? 그러면
그리고 후기 댓글로 남겨주기 이렇게.
맞아, 맞아. 잘 잤어요.
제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러다가 잠드는 거야 이제.
<laughs>
그래서 사연 이렇게 저에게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사연을 또 적어주시면 제가 소정의 선물을 계속해서 드린다 했잖아요. 제가 계속 드릴 수 있는 선물이 뭘까 하다가 저의 앨범과
색깔이 있네 근데.
우와.
폴라로이드 비싼 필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사진 한 장과 랜덤으로 저의 CD를 드리려고 해요. 아시죠? 제 CD 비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갖고 싶어 하시니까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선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매 회마다 이벤트를 할 거기 때문에 선물을 계속 드릴 수 있는 걸 생각하다가 이게 제일 뜻깊고 오래 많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닉네임을 안 적어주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 읽은 사연 들으신 분들은 닉네임을 기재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여기다 이름을 쓰니까요.
CD에 사인도 해주세요.
그럼요. 사인 CD에 저는 이름과 내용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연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네.
이제 마무리, 진짜 찐 마무리를 해볼 텐데 세 분 오늘 어떠셨나요?
우와. 저부터 할게요. 목이 아파요 이제. <laughs> 저 원래 목이 잘 안 아픈 사람인데. <laughs> 와, 이렇게 많이 떠든 게 또 오랜만이어서 네, 하여튼 즐거웠습니다. 특히나 이제 형 덕분에 더 좋았다 오늘 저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 뵀는데 <laughs> 다 알게 됐어.
다 알게 됐어.
이제 바로
모든 걸. 설명 안 해도 편하잖아.
그러게요.
이제 인스타 마팔하고 번호 가져갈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친분감이 마음에 생겼으니까 너무 너무
그러게. 아, 그쵸, 그쵸.
너무 편해.
좋았고요. 저는 그냥 원래 말 많은 인간이어가지고 너무 초대해 주셔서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좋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일단 이제 버터가 연락 줬을 때부터 아, 재밌겠다 싶었어요.
네. <laughs> 답장이 막, 오 진짜?
네.
재밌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
너무 감사하다.
질문을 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마워하는 편이거든요. 제 얘기를 어디 가서 잘 먼저 안 해서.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얘기하다 보니까 또 제 성격 정리도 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얘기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좋았고.
저도 너무 걱정도 했고 과연 재밌게 이끌어갈 수 있을까.
좋은 시간.
근데 굳이 제가 안 해도 다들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했고, 그리고 친한 오빠들, 그리고 새롭게 오빠 많은 얘기를 해줘서 또 저도 너무 친해진 느낌이 들고 테종 오빠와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저희 듣고 있는 청취자분들 그리고 블루밍들께도 알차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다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연창은 계속 열어둘 거니까요. 고민이 생기거나 보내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계속해서 이렇게 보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저의 추천곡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제가 1화 때는 레이베이의 I Wish You Love를 추천했는데 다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2화의 추천곡은 제가 또 게스트로 태종 오빠 들어보자. 태종님의 코미디라는 곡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전혀 아니, 작은 글씨라서 보지도 못했어요, 지금. 이제 알았네.
왜냐면 저는 팬분들에겐 늘 얘기했지만 저는 마음을 비우고 싶거나 우울함이 찾아올 때 더 우울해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싶을 때는 잔잔한 음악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잔잔하지만도 건들면 눈물이 톡 나올 것 같은 음악들 있잖아요. 그럼 저는 울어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마음이 싹 비워지고 저는 오히려 그때 힐링이 되기 때문에 오빠의 노래를 들어보니까 이 노래가 저에게는 그런 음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극찬인데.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MC 훌륭합니다.
어우, 이거.
여러분들도 자기 전에 한번 들어보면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오늘의 마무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로시의 잠이 오지않는밤에 2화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